유나고차이나 여행의 시작 두근두근.
우리 여행 왔으면 호캉스는 한 번쯤 해봐야지.
맞아. 우리 좀 좋은 리조트에서 먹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나 오늘 너무 기대되는데.
와, 이거 진짜 크다. 역시 중국 스케일 장난 아니다.
아니, 여기가 일교차가 너무 커요.
그니까. 우와.
아, 아침에는 조금 쌀쌀하고 낮에는 엄청 덥고 그래서 좀 감기 걸리기 쉬운 날씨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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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말도 탈 수 있고 되게 경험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것 같던데? 우와.
음, 입구가 어디지?
입구가, 아, 아, 우와.
아, 여기다. 어.
우와, 뭐야.
우와. 오, 신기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谢谢. 와.
우와. <laughs> 우와. 귀여우시다.
아.
<laughs> 귀여우셔.
들어가자. 아. 와. 신기하다. 아차.
예.
Two. 아, 谢谢.
음, 오.
와.
어, 와.
이렇게 엘리베이터까지 눌러주시고.
어.
와, 와, 친구 엄청 좋다.
오.
와.
우와.
어, 열렸어요?
어. 우와.
들어갈게요.
헐.
와, 오.
오.
여기 무슨, 어머.
대박. 우와.
여기 러브하우스.
어, 어, 방이 또 두 개네?
어, 우리 무슨 신혼여행 온 것 같아. 그치?
어, 와, 앞에 view 장난 아니야.
어, 뻥 뚫리는 view다.
여기, 와.
와. 여기 다 너무 귀엽게 잘 해놨어.
음.
가슴이 웅장해진다. 뭐야? 쌀과자?
맛있어 보여. 어.
어, 귀엽다.
어.
웰컴 그건가 보다.
음.
중국, 중국은 이렇게 화과자가 유명한가 보다.
그러니까.
응. 이름이 뭔진 모르겠지만 근데 맛있겠다.
음.
유나고차이나 여행의 시작 두근두근.
아, 저기 봐. 고양아, 저기 봐. 마리아. 대박이다. 어, 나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말 처음 봤어. 와. 와, 근데 진짜 완전 이쁘다. 아, 谢谢. 이걸 이렇게 쓰는 건가? 이렇게 쓰는 거지? 어. 네. 와, 말 너무 예뻐. 와, 안녕. 우리 잔디 같아. 우리 강아지 같아. 그치? 와, 근데 이게 이렇게 안 되는데? 여기 어디 잡고? 여기 잡고? 잡고? 여기 잡고? 하나, 둘, 셋. 와, 이 대박! 저 사진 찍어주세요.
모두 함께 나와 함께 가 유나고차이나 니하오 谢谢 간단히 외치고 중국의 매력을 느껴봐. 유나고차이나 우리가 함께해.
와, 이거 도파민이 빠고르는데?
모험과 즐거움이 가득해.
와.
유나고차이나 여행의 시작 두근두근.
이렇게 좋다. 와.
짠짠이 만나는 길거리 음식 중국의 아름다움 속으로 쏙 니하오 谢谢 애들끼리 손잡고 기억에 남을 추억을 만들어. 유나고차이나 우리가 함께해. 모험과 즐거움이 가득해. 유나의 웃음 도영의 기쁨 유나고차이나. 새로운 친구 특별한 순간 중국의 매력 속으로 함께 떠나. 유나고차이나 함께 해보자. 여행의 기적을 느껴봐. 유나고차이나 우리가 함께해. 모험과 즐거움이 가득해. 유나고차이나 여행의 시작 두근두근.
응.
세팅을 하고 먹읍시다.
아하, 네.
아, 이렇게 찍어야 되나?
음.
이렇게 찍어야 되나?
<laughs> 근데 맛있어 보여.
응. 사진 일어나서 찍어야 돼, 원래.
응. 오. 음.
맛있겠다.
어, 어, 귀여워.
아, 와, 谢谢.
아, 대박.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와, 대박이다. 엄청 친절하시다.
그니까.
응. 이렇게 가져다 주시고, 응.
대박이다.
이거 무슨 코스 요리 같아.
아, 유나 씨 지금 신나 보여요.
응.
<laughs>
<laughs> 먹읍시다.
고고!
잘 먹겠습니다.
예.
뭐부터 먹을까?
어, 이거 취두부 아니야?
에? 이거 두부야?
대박. 취두부 같아.
아, 이거 취두부야?
그치?
아니야.
아니야?
아, 몰라. 나 취두부를 안 먹어봤어.
나도 안 먹어봤어. 취두부가 냄새만 맡아봤어. 원래 두부를 삭힌 거잖아.
아닌데?
청국장처럼.
아, 그래?
응.
음, 맛있어.
맛있다?
응, 응,
불고기야? 음, 맛있다.
응. 이것도 먹어볼래요.
응. 어, 이거.
아, 맥주 먹고 싶다.
튄다.
원래 꼬치 맥주인데.
음, 맥주 물어볼까?
응, 응. 맥주 사오자.
물어봐 보자. 사올까?
아,
응. 버드와이저. 칭따오가 있었으면 했는데 아쉽게 없어.
아, 그래? 있었던 것 같은데. 버드와이저 무슨 맛이지?
시원한 데는 없었어. 좀 미지근한 것 같아. 고!
오, 대박.
음, 진짜.
갑자기 행복해졌어. 짠!
찡! 짠! 중국은 깜빼이 아니야?
음, 깜빼이. 깜빼이?
깜빼이. 음. 음. 나는 그래도 중국 음식 좀 먹어봤는데 나는 많이 안 먹을래.
응. 나 한국에서 많이 먹었어.
아, 그래? 한국에서 마라탕 엄청 유행이잖아, 지금. 마라탕, 마라샹궈, 그다음에 훠궈.
응. 응.
중국에서 먹는 하이디라오랑 한국에서 먹는 하이디라오 다르다 해서 그 차이도 좀 궁금해.
응. 음, 맞아.
그치?
응. 다음에 가보자.
응. 이거 우리 엄마 진짜 좋아하겠다.
아, 맞아.
그치? 어른들 그렇게 좋아하면.
어, 엄마랑 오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 입맛도 맞고.
응.
응, 내가 엄마한테 중국 가자 했는데 싫다 했거든.
응. 왜?
음식이 안 맞을까 봐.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아까 말 탔을 때 진짜 신기하지 않았어? 좀?
음, 맞아.
내가 전생에 용사였다면
음. 용사였다면 어땠을 것 같아?
한 번쯤 막 이순신 장군이나 그런 걸로 <laughs> 살아보는 것도.
음. 난 못할 것 같아.
난 그래서 그 여자분이랑 남자분 달리는데 너무 멋있더라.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이래서 승마를 사람들이 배우나?
그니까 심쿵할 것 같아.
응. 어, 맞아.
만약에 내가 데이트 썸남이랑 갔는데 막, 막 초, 막 달려.
어.
초원을 <laughs> 머리를 휘날리면서.
근데 그게 잘생겨야 돼.
<laughs>
잘생겨야 돼.
팩, 팩폭.
웃겨.
아, 응, 꿀잠 잘 듯.
아, 오늘 완전 힐링 데이. 음, 이것도 다 먹고.
응, 막잔, 막잔, 찡.
나 막잔.
음.
아, 배불러.
음.
아, 우리 내일은 뭐 하지?
내일?
응,
내일은 진짜 그냥 구글맵 이렇게 쳐가지고, 어, 어, 어.
맞아. 많이 가는 카페.
가보고 싶은 곳 한번 집 가서 오늘 찾아보자.
응. 어, 맞아. 들어가서 일단 찾아보고.
어, 어.
음, 난 예쁜 카페.
그냥 뭐 하고 싶어? 카페?
어, 맛있는 커피 이런 차?
어, 좋아.
응. 그런 거 예쁘게 사진도 찍고.
그 한국 인스타가 샤오홍슈 물어본다며.
아, 음, 맞아.
거기, 어, 한번 가볼까?
그걸로 이따 알아보자. 응, 갑시다.
좋아요. 찡찡. 막, 어, 응,
다 먹었지? 나도 다 먹었어. 이제 다 먹었으니까 가볼까?
응.
응.
고생했어, 유나.
그니까 오늘 완전 힐링 데이.
어, 재밌었다.
이제 들어가서 푹 쉬자.
양,
응.
양. 다 챙겼어?
가봅시다. 어, 가자.
무거워.